세븐틴 형들이랑은 가족 같은 이제 존재죠. 세븐틴 형들의 이제 십 주년 앨범에 제가 이제 민규 형 솔로곡에 제가 이제 작사로 참여하게 됐거든요. 그냥 갑자기 내가 생각하는 아이디어가 있다. 그래서 저한테 들려주고, 오케이, 제가 멋있는 것 좀 써주, 써줄게요. 쓰다 보니까 이거 확인해보고 쓰게 되면 알려줄게. 근데 어느 날 뭐야, 너 이름 어떻게 올려줄까? 이 말이 나왔을 때 아, 내가 들어가구나 라는 걸 이제 알게 됐죠. 또 세븐틴 형들이기 때문에 십 주년 앨범이기 때문에 더 뜻깊죠, 저한테. 그리고 신기한 것 같아요. 그 형들은 더 신기할 수도 있거든요. 어렸던 제가 그 형들의 노래도 이제 작사에 들어가고 더 음악적인 대화를 하니까 저번에 뭐라고 표현했더라? 징그럽다라고 했어요. 네. 이제 형들이랑 저랑만 할 수 있는 대화긴 한데, 야 뭐야, 너가 이렇게 큰 게 진짜 참 징그럽다 이렇게 말하고, 저는 형 제가 이렇게 크고 형이랑 이런 대화하는 게 더 이상해요. 이러면 안 되는데.